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돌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오늘도 오직 주 예수님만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말도 생각도 손과 발의 모든 행동도 사람을 대하는 모든 태도와 자세와 마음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어려운 일들도 있고 또 힘에 벅찰 때도 있습니다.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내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지 않아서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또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시고 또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지, 무엇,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분별해야 할지 오늘도 성령으로 밝히 알려주시는 우리의 좋으신 목자 되시는 줄 믿사오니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또 우리가 무엇을 따라가야 할지, 또 어떤 일에 열심을 내야 할지, 또 어떤 일에 우리가 멈추어야 할지, 어떤 것에 주님께 기도해야 할지, 어떤 것에 우리의 마음을 거두어야 할지 알려주십시오. 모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 안에 우리의 소망을 다시금 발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칠 장 중반부 내용입니다. 무리를 다시 부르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아, 이것은 왜 금식하지 않느냐, 어, 또 왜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느냐 하는 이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했던 공격에 대한 반론과 같은 그런 가르침입니다. 예수님, 어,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먹는지를 중요하게 보았지만 사실 예수님은 먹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먹는 게 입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게 더 문제라고 말씀하시죠.
밖에서 사람에게서 들어가는 것이 더러워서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게 아니다. 소, 속에서 나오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리고 그 말씀은 어, 진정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선교지에 가서 벌레를 먹을 수도 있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난해서 뭐 쓰레기 같은 음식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고급 음식을 먹느냐 아니면 뭐 값, 값이 싼 싸구려 음식을 먹느냐 이런 것들은 우리의 어, 인간의 값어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어, 우리의 거룩함과 그렇지 않음을 결정합니다. 뭐가 나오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묻습니다. 뭐가 어떤 이유, 어떤 뜻입니까? 했더니 뭐가 나옵니까? 악한 생각, 악한 생각이 나올 때 사람이 더러워집니다. 음행과 도둑질과 살인과 뭐 이런 것이 나오진 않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간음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과 악한 시선과 그러니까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 뒤쪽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앞쪽에 있는 계명들은 좀 더 분명하다고 하면 뒤쪽에 있는 계명들은 좀 조금씩 우리 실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고 또한 조금 더 모호하고 애매한 영역들입니다. 교만과 우매함 같은 것들은 굉장히 경계선에 걸쳐 있는 어리석음. 어리석은 건 죄가 아니, 모르는 건 죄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리석은 것이 사람을 악하게, 어리석은 것이 밖으로 입이 말이 돼서 나왔을 때 그게 악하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리석은 게 죄는 아닙니다. 그 어리석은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그럼 뭐 학교, 돈이 없어 학교에 못 간 것이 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못 배운 게 죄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어리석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뭐 영어를 못하고 뭐 수학을 못하고 이런 게 죄가 아닙니다. 그런 어리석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우매함은 내가 옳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내가 의롭지 않고 내가 모두 맞지 않는데도 다른 사람들이 다 틀렸고 나만 맞다고 하면서 고집을 부리는 뭐 이런 것들이 어리석음과 교만에 속합니다. 근데 그런 말을 계속하면 그게 결과가 악하죠. 왜 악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악한 평가나 악한 소문, 험담 같은 걸 하면 안 됩니까? 그게 이런 파괴적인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어떤 회사나 조직 같은 데서도 뭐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일을 잘하겠죠. 그런데 일을 못하는 사람에게 끊임없이 나는 이렇게 내가 잘해가지고 잘하는데 너는, 너는 왜 이렇게 못하냐? 너는 나는 이렇게 잘해서 잘했는데 네가 못해가지고 이렇게 다 망쳤다. 난 너 때문에 뭐 이렇게 힘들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면은 그 조직이나 회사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 사람과 같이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협업, 함께 일하는 사이에서는 이 교만과 어리석음을 입으로, 입 밖으로 내뱉는 것을 굉장히 주의해야 하는데, 어, 이 교만하고 어리석은 사람의 특징은 자기 자신이 다 옳다고 믿는 거죠. 그 남들은 그것을, 어, 몰라서 말을 안 하고 내가 진짜로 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말을 아무 말도 못 하, 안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용납하고 서로 참아주고 서로 견뎌주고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걸 뭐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어리석고 교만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것을, 어, 겉으로 말하는 것이 악한 것이고, 똥 묻은 개가 재 묻은 개 나무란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말들이 생기는 거예요. 왜 자기 눈 속에 들보는 못 보느냐, 남의 눈 속에 가시는 보면서 자기 눈 속에 들보는 못 보느냐. 그런 말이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런 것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파괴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중심성으로부터 비롯된 언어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일 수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왜냐하면 자기 자신에겐 적용하지 않아요. 그것을. 이 나쁜 생각. 그게 나쁜 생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그러므로 이, 어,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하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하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평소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 음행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 이런 말을 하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 쪽으로 간다면 여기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내 뒤에서 또 다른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한 말을 내 뒤를 따라다니면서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내가 그런 말을 하고 있다면. 이런 악한 것이 모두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말들입니다. 정리하죠. 이것이 예수님이 이, 어, 장로의 전통 논쟁에서 이 말로 갖고 와서 오셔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다. 악한 생각이 말이 되어서 사람의 속에서 나올 때, 악한 생각이 행동이 되어서 사람이, 사람의 속에서 나올 때, 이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사람의 마, 밖에서 들어가서 더럽게 만드는 게 아니라 속에서 나와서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것은 감추려고 노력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결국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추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분명히. 안 그런 척 하는 거죠, 그냥. 그리고 고상한 척 하는 것이고. 근데 어떻게 감추겠어요, 계속. 말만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정작 삶은 그렇지 않은 걸, 것을. 우매한 거죠. 닭이 그 꿩이 자기 천적 앞에서 그냥 이렇게 머리만 숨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하는 그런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변화와 이런 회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기준들을 겸손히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리고 여전히 그냥 내가 맞고 내가 옳고 끝까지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어, 그런 완고한 마음을 버리지 않는다면 사실 천만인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만들었다 해도 자기 자신은 잃어버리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죠. 이, 이 말씀은 그 당시에 굉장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을 향해서는 심판의 말씀이었고, 그 하-, 율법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 그 날라리들이죠, 말하자면. 날라리들처럼 보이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아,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는 자칭 의인들, 자칭 의인들 내지는 내 맘에 안 드는 인간들이 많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말씀 앞에 꽤 오랫동안 머물러야 한다. 반드시. 내 맘에 안 드는 인간들이 많다. 특별히 공동체 안에서 내 맘에 안 드는 인간들이 많다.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은 이 말씀 앞에 오랫동안 머무르십시오. 하, 저 인간, 저, 저런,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사람이 많다. 그럼 사실 그 생각은 전부 나를 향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같은 기준을 가지고 다 전부 나를 향해서 봐야 그게 이제 조금 공평해지는 거지. 이미 벌써 이제 교만과 어리석음에 완전 기울어져 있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나 그리스도의 그 자비하심, 사랑하고 용, 용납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기에는 들어가지 못할 가능성이 크고, 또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어, 변화의 기준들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완고한 마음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언제나, 어, 소망이 있죠. 날라리 같은 그 지키지 못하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허술하고 제대로 하지 못하는 바리새인 같지 않은 사람들, 죄인들에게 오히려 이 말씀은 구원의 말씀이었다. 주님, 우리와 같은 죄인들, 교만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구원의 말씀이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진실한 고백, 어, 은혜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입으로 먹는 것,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합니다. 실제로 그런 것을 봅니다. 그 사람의 생각을 들을 때, 아, 그 사람의 생각이 말이 되고 행동이 돼서 나올 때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감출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뭘 먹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더러운 것을 먹어도 그 사람이 더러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깨끗하고 훌륭한 음식을 먹어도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면 그것은 더럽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비방과 방탕과 우매함과 어리석음, 교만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음과 완고함과 고집을 꺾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오래 머무를 때 우리 마음에 꺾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내려놓아야 할 고집은 무엇인지, 하지 말아야 될 생각이 무엇인지 주님 친히 알려주십시오. 교만하지 않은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십시오. 겸손하게 주님 말씀 앞에서 살아가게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고 이월에 이십구일까지 있네요. 이월 이십팔일이고 내일 이십구일입니다. 남은 이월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고 새로운 한 달 힘차게 맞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